오늘은 제가 맛을 보여줄 겁니다. 이옷이 여기 보이죠? 아, 아, 오, 어, 이 옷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입어보겠습니다, 이 옷. 아 다시 이게 마법이 안 터나오네요. 아, 오, 어, 마술이 성했습니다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저가 여기 뒤에 아 여기 까, 쫄이 잠옷을 한번 다시 입겠습니다 이거를 다시 허이 아 다시다 다시. 자, 됐뜸니다 따단 루 안녕